칠십육 세 별세한 류근찬 전 의원 정치판 떠돌다 결국 외로운 죽음. 류근찬 전 의원의 삶과 죽음을 두고 팬들이 내놓은 다양한 논리와 감정은 단순한 정치인의 실패를 넘어 한 인간의 갈등과 도전, 그리고 시대의 변화에 대한 아쉬움으로 이어집니다. 팬들 사이에서 제기된 논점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언론인으로서 쌓은 명성과 신뢰를 정치 무대로 옮기지 못한 점. 둘째, 잦은 당파 전환과 확고치 않은 정치 이념이 결국 대중에게 외면당한 결과를 낳았다는 점. 그리고 셋째, 가족과 동료들의 따뜻한 지지 대신 외로운 장례식장을 맞이하게 된 사회적 단절의 문제입니다. 먼저 류근찬 전 의원은 삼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케이비에스 뉴스의 얼굴로서 국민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선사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차분한 목소리는 마치 어둠 속에 빛나는 한 줄기 등불과 같았으며 날카로운 분석력은 많은 이들의 마음 깊숙이 새겨졌습니다. 매일 아침 그의 뉴스 한 줄 한 줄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 진실된 소통은 수많은 국민들의 가슴에 잔잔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가 정치의 무대로 발을 들여놓으면서 한때 쌓아온 찬란한 이미지와는 정반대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언론계에서의 그의 성공은 순수하고 청명한 소명으로 빛났지만 정치판에서는 그 빛이 오히려 그림자로 변해버렸습니다. 팬들은 왜 그가 언론인으로서 쌓은 위대한 경력을 정치에서도 이어가지 못했을까? 라는 아련한 의문을 품으며 그의 전문성과 진정성이 정치의 얼룩진 색채에 묻혀버린 현실에 깊은 안타까움을 토로합니다. 팬들의 마음속에서는 그가 가진 언론인으로서의 자부심과 자긍심이 정치판에 발을 들이면서 오히려 굳건했던 신념이 제약으로 작용한 듯한 씁쓸한 느낌을 남겼습니다. 그동안 국민들과 소통하며 쌓아온 신뢰와 정직함이 정치의 냉혹한 게임 속에서는 자신만의 철학과 신념을 펼칠 기회를 잃게 만든 원동력이 되어버렸다는 비극적인 운명을 안고 말았습니다. 마치 맑은 호수가 정치라는 거친 파도에 휩쓸려 혼돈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듯한 슬픔과 절망이 팬들의 가슴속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류근찬 전 의원의 언론 경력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었고 국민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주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정치에 발을 들인 순간 그 순수한 예술은 왜곡되고 변질되었으며 결국엔 찬란했던 빛이 그림자에 가려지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에게 다시 한번 정직한 목소리와 진실된 메시지를 기대했지만 정치라는 거친 세상은 그의 진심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그로 인해 그는 자신만의 길을 잃어버린 채 헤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류근찬 전 의원의 삶은 언론과 정치라는 두 세계에서 서로 다른 운명을 맞이하며 팬들에게는 아련한 추억과 함께 한편의 비극적 드라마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와 따뜻한 메시지는 이제 회상 속에 남아있지만 그가 정치 무대에서 겪은 갈등과 상실의 이야기는 오랜 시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입니다. 둘째로 류근찬 전 의원의 정치적 행보는 그 자체로 혼란스러웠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천삼 년 정계에 첫 발을 내디딘 이후 여러 당파를 전전하며 정치적 이념을 부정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팬들 사이에서 철새 정치인이라는 비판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그의 잦은 당파 전환이 마치 자신의 정치적 정체성을 잡지 못한 방황처럼 느껴졌다고 말합니다. 한때는 명실상부한 언론인으로서 국민에게 신뢰를 주던 인물이었지만 정치판에서는 일관성 있는 이념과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해 결국 대중에게 잊혀지고 외면당하게 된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이 과정에서 팬들은 정치판의 흐름에 몸을 맡기기보다는 자신만의 원칙과 진실을 지켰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을 드러냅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별세 소식과 썰렁한 빈소는 팬들에게 깊은 슬픔과 함께 사회 전반의 단절을 상징하는 듯 보입니다. 가족과 가까운 동료들이 아닌 정치적 논란 속에서 외롭게 맞이한 마지막 순간은 그가 결국 사회와 소통하는 데 실패했음을 암시합니다. 팬들은 이를 통해 정치와 언론의 경계를 넘나들며 살아온 그의 삶이 결국은 인간적 유대와 따뜻한 공감으로 채워지지 못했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가 생전에 수없이 보여줬던 날카로운 언변과 도전 정신에도 불구하고 결국 정작 가장 중요한 인간적 연결고리는 잃어버린 채 혼자 남게 된 현실에 팬들은 깊은 안타까움을 표합니다. 이와 같이 팬들이 제기하는 논리는 단순한 비판이나 탓을 넘어서 한 인간의 삶에서 나타난 선택과 결과, 그리고 그에 따른 사회적 평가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류근찬 전 의원은 언론인으로서의 빛나는 경력과 정치인으로서의 미완의 도전을 통해 우리 사회에 여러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의 삶이 우리에게 정치와 언론, 그리고 인간 본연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경고와도 같다고 말합니다. 결국 이유, 왜? 라는 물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실패가 아니라 우리 시대가 겪고 있는 가치 혼란과 정체성의 문제를 반영하는 듯합니다. 팬들은 류근찬 전 의원의 발자취 속에서 자신들이 잃어버린 이상과 진실을 다시 찾으려 하며 동시에 정치판의 과도한 권력투쟁과 이념의 왜곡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자 합니다.
그의 삶과 죽음은 우리에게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를 묻고 있으며 그 답은 오롯이 각 개인의 신념과 선택 속에 존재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처럼 류근찬 전 의원의 인생은 찬사와 비판, 성공과 실패가 뒤섞인 복합적인 서사를 만들어내며 팬들에게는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며 그를 기억하는 이들 속에서는 언제나 깊은 공감과 함께 아쉬움, 그리고 반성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 국제 언론은 류근찬 전 의원의 별세 소식을 접하고 예상치 못한 극적인 반응을 보이며 충격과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해외 주요 매체들은 그가 삼십 년 넘게 케이비에스 뉴스의 얼굴로 국민에게 안심과 신뢰를 전달했던 인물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그가 정치계에 진출한 후 겪은 굴곡진 여정을 상세하게 보도했습니다. 한편 국제사회에서는 언론인으로서 쌓은 명성이 정치계 진출로 인해 오히려 그림자로 변했다는 점에 깊은 회의와 슬픔을 드러냈습니다. 영국의 한 주요 일간지는 류근찬 전 의원의 죽음은 단순한 한 인물의 종말이 아니라 정치와 언론 사이의 복잡한 갈등을 상징한다며 그의 진정성이 정치의 거친 세계에서 왜곡되고 무시된 사실에 대해 신랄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 신문은 그의 생애를 빛과 그림자라는 테마로 재조명하며 그가 국민에게 선사한 따뜻한 메시지와 동시에 정치계에서 겪은 고통스러운 상실감을 극적으로 묘사했습니다. 미국의 한 방송사는 그의 언론 경력과 정치적 도전에 대해 심도 있는 다큐멘터리 형식의 보도를 진행했습니다. 이 보도에서는 류근찬 전 의원이 한때 국민들에게 신뢰의 상징이었지만 정치 무대에서는 일관성 없는 이념 전환과 끊임없는 갈등으로 인해 결국 고독한 최후를 맞이한 현실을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그의 인생은 언론계와 정치계라는 두 극단적인 세계 사이에서 갈등하며 점차 자신의 길을 잃어갔다고 평가되어 이는 국제사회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유럽의 몇몇 유명 언론은 그가 남긴 발자취를 통해 정치와 언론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현대사회의 단면을 짚어냈습니다. 이들 언론은 류근찬 전 의원의 사례를 들어 정치권 내 이념 혼란과 언론계의 순수우수성이 서로 충돌할 때 어떤 비극이 발생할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팬과 국민들 사이에서 그의 인생을 둘러싼 논란과 아쉬움이 여전히 남아있는 가운데 국제 언론은 그의 죽음을 단순한 개인 비극으로만 보지 않고 한 사회의 근본적 모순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류근찬 전 의원의 죽음은 국내외 언론에서 충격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으며 그의 생애와 정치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회자될 비극적 서사로 남을 것입니다.